그래서 저번에 오사카 갔었을 때 검은 색깔 가챠가 있길래 가챠에 완전 돌아버린 오징어란 말이에요. 거기에 검은 색깔 완전 비밀스러운 가챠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뭐지? 하고서는 뭐지? 하고선 봤는데 19금 가챠였던 거야. 그래서 그거 뽑았는데 가슴 모양 키링이 나왔어. 만지면 느낌 되게 좋아요. 말랑말랑해. <laughs> 찌링. 찌링이 나왔어. 느낌이 아주 좋았습니다. 말랑말랑. 아, 빵댕이 팟이구나. 맞아, 맞아. 그것도 중요하죠. 저도 엄청 큰 가슴은 별로 안 좋아해요. 난 살짝 비뉴파야. <laughs> 여성분들의 가슴을 보면은 비뉴가 좋다고 해야 되나. 그냥 작은 가슴이 좋아요. 작고 이쁜 가슴. 작은 가슴, 가슴, 가슴.